생화가 뭔가 싹 하고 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뭔가 나비가 달려들 것 같고 막 벌들이 막 달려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컬러이자 원피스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옷 잘 입는 언니들의 패션에 퀸잇에서 숨어있는 별들 같은 옷만 모아 합리적인 스타일링을 제안해드리는 퀸잇템 시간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잘 산 봄 원피스 하나, 명품 원피스 10개 안 부럽다. 네, 원피스 4가지를 보여드릴 건데요. 첫 번째는 봄에는 역시 이렇게 화사한 컬러인 것 같아요. 옐로우 옐로우 노랑노랑한 느낌 자체가 개나리꽃이 생각나기도 하고요. 정말 화사하지 않나요? 플라워 패턴이 이렇게 군데군데 들어가 있어서 생화가 뭔가 싹 하고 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뭔가 나비가 달려들 것 같고 막 벌들이 막 달려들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컬러이자 원피스인 것 같아요. 왜 옐로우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무늬나 패턴이 없다 보면은 약간 심심할 수 있고 약간 부해 보일 수 있는데 아랫단을 이렇게 원단을 많이 써서 플레어진 느낌을 전체적으로 주다 보니까 입었을 때는 너무너무 편하고 걸었을 때는 또 여성스러우면서도 살랑살랑한 이런 느낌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요거는 집에 있는 가디건 하나 이렇게 툭 걸치셔도 되고요. 이렇게 서늘하거나 쌀쌀할 때는 어깨 싹 걸쳐주시면 너무너무 여성스럽고 여리여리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컬러 그리고 이 조합 한번 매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 의상은 블루 블루한 원피스입니다. 퍼프 소매가 가장 먼저 눈에 띄실 텐데요. 거기에 진주 포인트로 해서 단추가 들어가요. 올봄에는 완전 진주가 트렌드라던데 진주가 딱 박혀있는 옷으로 이제 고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톤 다운된 블루의 느낌이 정말 사랑스러우면서도 화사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풍성한 flare한 디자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리나 허벅지나 종아리까지도 체형 커버가 기가 막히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왜 팔 부분이 너무 올라가면 팔뚝살 걱정되는데 팔 부분까지도 이렇게 퍼프 소매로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러블리하고 사랑스러운 느낌의 원피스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신발은 낮은 거 이런 거 플랫 슈즈나 낮은 로퍼 같은 거 하나 딱 신고 여기에는 재킷 같은 거 아무거나 걸치셔도 너무 예쁜데요. 요즘에는 또 트위드가 완전 대세잖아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같은 톤으로 맞추셔도 너무 예쁘고요. 그냥 이렇게 걸치셔도 예쁘고 그리고 입으시면 또 하나의 세트 같은 이런 느낌이 납니다. 거기에 가방까지 하나 싹 하고 들어주시면 올봄 그냥 모임 룩, 데이트 룩 완성이 되는 거죠.
네, 세 번째 원피스는 차분한 레드 컬러의 플라워 원피스예요. 세상에 저는 레드가 쨍하고 너무 튀는 레드만 보다가 이렇게 차분한 느낌의 여성스러운 레드는 잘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딱 입자마자 뭔가 인간 장미가 된 느낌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 좋았던 게 일단 전체적으로 오픈을 다 하실 수가 있어서 입고 벗고 하는데 너무 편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밴드가 없으면 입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뒤로 요렇게 밴드가 들어가서요. 너무 편해요. 여기에는 단독으로 입으셔도 되지만 카디건도 좋고요. 저는 트렌치코트 집에 있으신가요? 트렌치코트 입었을 때는 또 어찌나 잘 어울리는지 요런 베이지 컬러의 트렌치코트랑 한번 매치를 싹 하시면 완전 예쁘죠. 트렌치의 어떤 눌러주는 베이직한 느낌과 화사한 느낌의 이 레드 패턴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거기에 블랙 가방 집에 있으시죠? 그냥 툭 하나 걸치시면 외출 준비 끝나는 겁니다. 네, 벌써 마지막 원피스를 입었어요. 저는 지금 원피스처럼 그냥 이렇게 한번 매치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카디건처럼 걸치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앞쪽에 버튼이 다 열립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건 이렇게 쫀쫀하면서도 세상 가볍다는 점. 입은 듯 안 입은 듯 정말 원단 자체가 정말 부드럽고 그리고 신축성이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카디건처럼 원피스처럼 편하게 입으시고요. 그냥 가방 하나만 툭 하고 무심하게 걸쳐주시면 모든 룩의 완성이 끝납니다. 아, 진짜 그냥 도트 원피스 하나에 블랙 가방 하나 들었을 뿐인데 너무 맵신하고 멋있지 않아요? 네, 요거는 제가 원피스처럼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팬츠랑 입으셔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냥 카디건처럼 약간의 코트처럼 입으실 수가 있는데 반바지도 좋고요. 칠부 바지도 좋고 그냥 슬랙스도 좋아요. 이렇게 입으니까 또 약간의 정장스러운 느낌? 약간의 갖춰 입은 듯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역시 이렇게 원피스 하나만 잘 사놓으면 카디건처럼 원피스처럼 그냥 상의처럼 아우터처럼 입으실 수가 있는 거죠. 자, 여러분 네 가지 원피스 잘 보셨나요? 오늘 보여드렸던 봄 원피스 하나 잘 사면 열 명품 원피스 남부럽지 않다. 어떠셨나요? 원피스 하나를 사더라도 세련돼 보이는 그런 원피스를 사셔야 된다는 거 이제는 퀸잇을 통해 아셨죠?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벤트가 있습니다. 구독해주시고요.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도트 원피스를 선물로 보내드릴 거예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다음 퀸잇템에서도 저희가 옷 잘 입는 언니들을 위해 퀸잇은 숨어있는 보물 같은 옷 찾기는 계속됩니다. 안녕!